자, 이번 거는 십오억 스페셜 케미 갈게요. 십오억. 가성비, 아, 가성비. 자, 주인분 포메이션은 어떡할래? 포메이션. 자, 포메이션 결정해 주시고요. 자, 쓰리톱 있고, 어, 사일일사 있는데 본인이 원하는 거 골라주세요. 쓰리톱, 오케이. 아, 핸드폰이 계속 꺼져 있었네. 자, 그러면, 어, 돈은 얼마 있지? 자, 십오. 올, 올스케 아니면 대장 섞어서. 자, 한 명에 일억 정도. 일 점 삼억. 어, 올스케. 아, 좋아. 올스케, 올스케. 하하. 후보는 없어도 돼요? 어차피 뭐 원하면 후보 살 돈 조금 나, 남겨주고. 응. 아, 루이스는 있어? 오케이. 최진철. 무조건 최진철. 테리는 키가 작잖아. 어, 루이스랑 드록바 있네. 자, 드록바는, 어, 드록바는 후보로서 없는 걸로 하고 루이스는 쓸게요. 자, 갑시다. 자, 루이스 보유 중. 빵. 자, 그 다음에 골키퍼는, 어, 조금 비싸더라도 노이어 갑시다. 어, 확실히 써보면 노이어거든. 음. 자, 골키퍼 노이어. 어, 저는 골키퍼에 돈 아끼는 사람 아닙니다. 어, 골키퍼 돈 써야 돼. <clears throat> 어, 노, 노이어 이거 사도 돼. 싸게 나왔다. 자, 노이어 싸게 나와서 샀어요. 어, 일억 삼백. 어, 구매, 구매. 자, 그 다음에, 어, 자, 와우 어메이징님 어서오세요. Thank you. 자, 그 다음에 센터백은 가성비 갑은, 어, 최진철이야. <laughs> 내가 봐도, 어, 최진철이 가, 갑인 것 같아. 어, 저는 최진철 추천할게요. 여러분 또 좋은 선수 있으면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 사천오백. 일단 돈을 많이 아껴야지. 그러게 노이어 부분 다 올랐어. 어, 다들 최진철 좋다 그러네. 자, 오른쪽은 최성용. 어, 최성용. 자, 최성용 쓰면 돈도 엄청 아끼죠. 야, 이거 금방 짜겠다. 어, 금방 짜겠다. 최성용, 어, 천이백.
아니면 좀 욕심 부리면 최성용 삼 카도 나는 괜찮다고 보는데, 어, 최성용 삼 카 좋거든요. 어, 내가 실제로 구단가치 백억인데 최성용 삼 카 주전이고. 자, 왼쪽은 김태영. 자, 최성용 삼 카 쓰고 싶으면 얘기하고, 어, 일단 김태영 갈게요. 자, 김태영 일억 천육백. 그렇지. 자, 여기는, 자, 호형 오지전이 어서오시고, 여기는 뭐 무조건 알론소지, 알론소. 누가, 누가 짜나, 여기는 알론소지. 돈이 없으니까. 자, 일억. 최성용 헤디 괜찮아. 가권마님 thank you. 어, 가발 써서 그래. 자, 여기 유상철? 어, 유상철도 괜찮고. 자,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거야. 자, 공격수를 어떻게 짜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죠. 어, 여기 골라. 자, 여기 쉐링엄. 어, 그 다음에 라르손. 자, 둘이 차이로 얘기하면, 머리로 고를 거면 쉐링엄, 어, 발로 고를 거면은 라르손. 그러니까 호날두 스타일을 좋아하면 라르손. 단순하게 그냥 크로스만 하면 쉐링엄. 자, 골라주시고. 그렇지. 윙은 이천수. 에입사니 역시 똑똑해. 즐라탄은, 어, 에투 완전 별로지. 에투는 쓰는 거 아니야. 자, 에투는, 어, 에투 토레스는 쓰는 거 아니고요. 어, 그런 선수는 이, 잊으세요. 라르손 헤딩 할 만큼은 해요. 뭐, 자, 완전 강력한 헤딩 없는 애 치고는 잘하고. 어. 자, 그럼 라르손. 자, 라르손 사억. 어우, 라르손 비싸네. 즐라탄이 탈압박이 안 되면 <laughs> 아무 선수도 못 써. 즐라탄이 공 잡았을 때 탈압박 제일 잘 되는 선수 중에 하나예요. 몸싸움 좋고 화려한 개인기 있고. 아, 어, 로버는 난 별로 안 좋아하고. 어. 자, 이천수 네이마르 어때? 자, 이천수 네이마르. 어, 어, 강추합니다. 어, 쉐링엄 옆에 라르손 괜찮고요. 어, 오천. 이천수 엄청 싸졌네. 아, 로버는 나 싫어한다니까. 어, 로버는 싫어하고. 어. 로버는, 어, 랭커도 많이 씁니다. 참고로. 나만 싫어하는 거야, 로버는. 나만. 자, 네이마르. 네이마르 일억 팔천오백. 네이마르 엄청 싸네. 자, 그 다음에 다 짰다, 다 짰어. 자, 다 짰죠. 자, 유상철 넣고 다 짰어. 끝났어. 유상철. 자, 유상철, 아, 이거 아니지. 자, 유상철 팔천오백. 아, 모드리치 죽인다. 자, 모드리치 좋았어. 아, 에이스님 오늘 좋은 거, 어, 많이 얘기해 주는데, 어, 모드리치 좋고요. 어, 모드리치 팔천이지? 어, 팔천. 아이고, 돈이 남네. 야, 이렇게 잘 짰는데 돈이 남았어? 어.
아우, 짱구 원장님 굿자. 어, 모, 모드리치 그새 더 내렸어. 칠천이백. 아, 후보는 본인이 사세요. 내가 후보 써줄게. 나 같으면 셰링엄 산다. 어, 셰링엄. 그 다음에, 어, 미드필더에, 어, 형드롭. 어, 형드로프. 형드롭. 그 다음에 수비에는 돈이 없으니까, 뭐, 테리. 어, 돈 없으니까 테리. 윙 쪽에 돈 없으니까, 뭐, 이민성 정도. 요런, 요 정도면 되겠다. 없어서 다 사지 못해. 다 사지 못하고 본인이 알아서 사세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한번은 출정식 구매해서 해볼게요. 야, 생각보다 괜찮은데? 어, 차두리는 비추하고요. 차두리는 치달만 잘해. 어, 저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스케. 어, 나는 이민성이 좋아, 현영민보다. 어. 자, 진짜 가성비 서민용 나왔다. 여러분이, 여러분이 봤을 때 어때? 어, 데니스 로크는 둘 다 추천 안 하고요. 아, 모드리치래. <laughs> 아, 나 오늘, 나 오늘 왜 이래. 아, 나 오늘 큰일 났다. 나 오늘 출정식 못 이길 것 같은데. <laughs> 나 지금 스페셜 캠이잖아. 아, 괜-, 어, 가성비로 괜찮은 것 같아. 자, 추천 안 하신 분들은 꼭 해주세요. 자, 구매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따 콜라 한잔 해야겠다. 어, 잠깐만. 콜라 한잔 해야겠다. 저기 이, 이 팀, 이 팀 저기 뭐야. 아, 최성룡은 완전 좋아. 최성룡 완전. 이 팀 왼발이 없다. 어, 깜빡, 깜빡할 뻔했어. 자, 이 팀 왼발이 없어. 자, 유상철 대신에 이율, 이율용 갈까? 어, 왼발이 없어. 그 생각을 못했어. 어떡하지? 왼발이 없어, 왼발. 어, 자, 이을용으로 체인지. 어, 삼천, 아유, 빨리 사야겠다. 싸게 나왔어. 삼천, 삼천오백에, 아유, 팔렸어. 아예 삼천육백. 어, 지금 시세 엄청 싸. 아니야, 돈 남는 건 강화장사 하신대. 자, 지금 뭐 샀지? 잠깐만. 두 개 사면 큰일 나. 어, 노이어 드록바 사고 아무것도 안 샀죠. 지금 가, 기성용 보면 알겠지? 어, 강화장사 하고 있어. 화이팅. 아주 똑똑한 분이야, 강화장사. 자, 저는 여러분 강화장사 하는 거, 어, 긍정적으로 봅니다. 아, 돈 없는 유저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뭐 현질만 답인가? 그쵸? 나름 자기 스타일로 돈 버는 거지. 어. 자, 네이마르 샀고. 자, 라르손. 오천으로 십억 만들었대. 대박이네. 진짜야? 와. 이천수. 어우, 대박이네.
자, 모드리치. 을용. 아, 나중에, 나중에 팔리면 신청 주세요. 오늘 별로 나 컨디션도 안 좋아. 알론소. 아, 요즘, 요즘 저기 뭐야. 기성용은 왜 이렇게 조용해? 기성용 요즘 잘 못하나? 저번 시즌에는 뭐 일- 일곱 골이나 넣고 엄청 날라댕기더니, 어, 이번 시즌 엄청 조용하네. 요즘 내가 바빠서 축구를 못 보는데, 어, 요즘 기성용 어때요? 상태 안 좋아? 아, 감독이 잘 안 써? 걔네 팀이 지금 못하고 있잖아. 그치? 팀이 지금 엄청 못하죠? <clears throat> 아, 저번 시즌에 엄청 잘했잖아. 어. 감독이랑 사이가 안 좋은가 봐. 기성용이 좀 성격이 안 좋잖아. 니들이 뛰던가. 어, 그래서 자기가 안, 안 뛰나 보다. 아, 흥민이도 좀 불쌍하지, 흥민이. <laughs> 흥민이 인정. 흥민이 불쌍해. 이, 이청용 성질 안 좋다는 얘기는 처음 듣는데? 이청용 착하지 않아? 어, 이청용 성질 얘기는 나 처음 듣네. 본인 팀을 봐야 알죠. 내가 본인 팀을 안 보고 조언을 못 해주지. 아, 손흥민 내 생각에 어, 감, 지금 감각을 잃은 것 같아. 어, 내가 봤을 때는 어, 뭐 제가 뭘 알겠습니다만 어, 어, 게임에 이렇게 처음에는 괜찮았거든? 어, 처음엔 괜찮았는데 갈수록 이게 후- 자신감 떨어지고 어, 감각이 떨어지는 것 같아. 아니 뭐 해외 나가서는 잠잠하잖아요. 해외 나가서. 한국 있을 때 말고. 한국에서 성질은 성질이 아니지, 그쵸? 어, 난 손흥민 팬인데 아쉬워서 그래. 자, 오버롤 잘 나왔다. 오버롤 구십이, 팔십구, 팔십팔. 자, 오, 아, 루이스 때문에 루이스 일카, 오버롤 잘 나왔죠. 역시 스페셜 케미. 어. 근데 손흥민이, 아, 지금 육 골, 육 어시야? 손흥민 지금 몇 골 넣었죠? 몇 골 넣었는지 모르겠네. 사십오, 이십.
아, 흥민이 잘했으면 좋겠어. 여섯 골 넣었어? 많이 넣었네. 어, 그래. 지금 그리고 또 문제가 걔네 팀이 너무 잘하고 있어. 어, 지금 토트넘이 그렇게 잘하는 팀이 아닌데 미친 듯이 잘하고 있어갖고, 음, 그래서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찰튼 클로즈 어렵다. 자, 본인 스타일에 맞게. 근데 케인이, 케인이, 근데 여러분 그게 있어. 케인 잘못이 아니야. 그 감독 입장에서는, 어, 어설픈 애보다 제일 잘하는 애 하나가 난사하는 게 나아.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호난사잖아. 호난사. 어, 호난사가 이빨 넣어주는 게 어설픈 패스보다 나아. 물론 이제 토트넘이 그런, 어, 옆에 빵빵한 팀이 아니긴 하지만 감독 입장 또 케인이 없어봐. 케인 없었으면 거기까지 못 갔지. 어쩔 수 없어 그거는. 그 객관적으로 보면은 케인 잘못은 아니고 흥민이가 그러면 더 잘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좀 아쉽습니다. 아, 나 손흥민 팬이야. 어. 우리 손세이셔널이, 어, 다시 한번 살아나기를 꼭. 아. 그리고 프리미어리그는 약간 손흥민한테, 어, 안 맞을 수 있다는 얘기가 가기 전부터 좀 있었어요. 음, 여러분 그 예전부터 그 얘기, 어, 이, 어, 프리미어리그 손흥민 처음 가, 갈 때부터 안 맞을 수 있다는 얘기 들어봤죠. 약간 거기는 피지컬이 세고, 그리고 또 이제 그 걔가 있던 팀이 레버쿠젠이 움츠리고 있다가 역습 훅 나간 이런 스타일인데, 어, 이런 스타일이 안 통하는 팀한테는 조금 손흥민이 안 먹는다. 어, 개인 기량이, 어, 조금 한 명 제끼거나 하기엔 부족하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 가기 전부터. 혁이진님 어서 오시고요. 손흥민 또 독일에서, 어, 세 시즌 연속 두 자리 골을 넣은, 어, 굉장한, 어, 선수였어. 그쵸? 어, 여기서도 지금 여섯 골이 많이 넣은 거지. 그리고 아, 혁이진 도배하다가, 어, 안타깝네. 그래, 아직 어려. 맞아. 나도 동감합니다. 아직 뭐 한참이지. 박지성은 엄청났죠. 어, 챔피언스리그 뭐 준결승까지도 뛰었고 결승도 뛰었고, 결승 뛰었는데 진 게 아쉬웠지. 그거 이겼어야 되는데. 어, 자기 못 뛰었을 때 챔피언십 우승 들고 자기 뛰었을 때 챔피언십을 못 들었으니까 그건 좀 아쉽고. <clears throat> 박지성 까는 사람은 축구를 모르는 사람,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쵸? 그 원래 그 박지성이 없었으면 다른 선수들도 그만큼 못했어. 지금 박지성이 길 뚫어줬잖아, 솔직히.
어, 반니 박지성이랑 같이 뛰었잖아. 아, 못 뛰었나? 같이? 같이 뛰었어. 같이 뛰었어. 어, 한 시즌인가 두 시즌 뛰었어요. 어. 둘이 같이 찍은 사진도 많잖아. 맨유에서 같이 뛰었잖아, 맨유에서. 아. 아, 벤치성. 그건 어쩔 수 없었지. 어. 박지성이 저기 뭐지, 뭐지? 약간, 약간 감독 입장에서는 어, 약간 수비적인 측면으로 썼어요. 수비적으로. 그리고 박지성이 강팀 킬러 뭐 이런 얘기 나온 얘기가 뭐냐면, 박지성이 약팀보다는 강팀에서 상대편 미드필더 강한에 묶어둘 때 주로 썼거든. 약간 용도가 달랐죠, 용도가. 그리고 유럽에서는 그 박지성의 인격 있잖아요. 그걸 굉장히 높게 평가합니다. 아, 이거 아니지. 제일, 제일, 유- 제일 웃겼던 게 그거잖아. 박지성이 피큐알에 있었을 때, 어, 피큐알에 있었을 때, 어, 감독, 감독, 감독한테는, 피큐알 감독한테는, 어, 레드냅한테는 쌩까고, 어, 박지성한테만 악수했을 때 있었잖아. 그 레드냅이 자기한테 오는 줄 알고, <laughs> 어, 뻘쭘한 거 그거 있었잖아. 그거 완전 웃겼어. <laughs> 자, 그 박지성이 퍼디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었어. 자, 어떤 스타일이냐면, 팀을 위해 헌신하는 스타일. 어, 자기 욕심 하나도 안 부리고, 사생활도 깔끔하고. 완전히, 어, 아, 큐피알. 내가 피큐알이라고 그랬나? 미안합니다. 어, 큐피알. 어, 퀸스파크 레인저스. 미안합니다. 내가 그런 거를 실수를 잘해. 어. 아, 내가 피큐알이라고 그랬어? 어. 피큐알은 그건데. 아, 뭐 있었는데 까먹었다. 어, 미안해요, 미안해. 실수할 수도 있지. 내가 그런 실수 되게 많이 해. 내 백그라운드 뮤직도, 어, 비지엠인데 비엠지라고 되게, 어, 비엠지라고 되게 많이 하고, 내가 이렇게 그 영어 약자 얘기할 때 거꾸로. 전화번호도 내가 그게 심해. 전화번호도, 어, 삼삼이일인데 삼삼일이라고 할 때 되게 많고, 아, 그거 내 맘대로 맨날 바꿔. 습관이 좀 그래요. 어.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추천 안 하면 로본 됩니다. 자, 십오억 올스케팀. 자, 출정식 한번 가봅시다. 아니야, 내가 혹시 그런 실수를 되게 많이 해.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다 알 거야. 박지성 월드 레전드급은 조금 아니죠.
아, 아깝다. <clears throat> 아니, 아시아에서는 원탑이고, 아시아에서 뭐 박지성, 어, 능가할 선수가 뭐 차범근밖에 없죠. 그쵸? 차범근이 진짜 원탑이구나. 차범근 원탑. 아시아 원탑, 그쵸? 차범근 정도면, 어, 월드 레전드 카드로는 카, 카드로 나올 수 있을 정도? 어, 그 정도도 되긴 되겠다. 야, 외국인 선수 득점 일 위 뭐 이 정도는 됐으니까. 그렇지. 박지성은 좀 그런 게 있어. 비행기 타고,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너무 길어갖고, 또 게임 수도 엄청 많았고, 약간 그것도 맞아요. 아, 내가 요즘에 게임 스타일을 바꿔갖고 게임이 더 안 되네. 나이샤! 차범근은, 어, 멀티 스타일이지. 어, 차범근은 뭐, 차범근 헤딩슛은, 마-, 헤딩슛은 많지 않았던 것 같은데. 어, 그쵸? 어. 차범근이 약간 윙 쪽 아니었나? 어. 나도 그때 보질 못해서 모르겠네. 자료만 보고. 아, 싸냐. 인사이드 포워드였어? 어, 포워드였대. 어. 네, 차범근 치다리 오졌지. 어. 그 차범근은 재밌는 게, 아, 오졌고요. 차범근은 피케이 골이 하나도 없어. 피케이 골이. 어, 멋있었죠. 그 크로스도 약간 점프하면서 크로스였어. 아, 참고로 크로스는 에이에이였습니다. 에이에이. 자, 에이에이 크로스. 어, 퇴장도 없고. 어, 대단히, 어떻게 보면 박지성이랑 차범근이랑 전형적인 한국 사람 스타일을 보여준 것 같아.
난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게 저기 다큐멘터리에서 베켄바우어가 차범근한테 어, 와이프 잘 지내냐고. 아, 라르손 오지네. 라르손 인자기는 좀 다른 스타일인데, 어, 다른, 어, 다른 스타일이고요. 방금 크로스도 에이에이였어. 에이에이. 어, 원래 에이 크로스를 많이 하는데 타이밍이 또 어떻게 또 에이에이였네. 어, 확실히 이거 스캔은 스캐다. 어, 십오억짜리 팀도 스-, 스캔은 스캐야. 아, A 크로스 완전 못 넣어? <laughs> 어, 그쵸. 라르손 말고는, 어, 쓸만한 스캔은, 어, 저기, 셰링엄. 아, 최성용. 아, 진짜 느리네. 아, 최성용 스쿱턴 썼는데 안 나갔어. 어, 상대편 자동문이야, 자동문. 뭐, 주인분 실력이 여긴 거니까 주인한테 잘 맞으면 되는 거지, 뭐. 그쵸? 어.
Hold up, girl, now wait just a minute.
비아도 패치되면 좀 조금 나아지고, 맞습니다.
Oh, I'm happy to make time for your feelings.
아,
But you have to admit, I already do.
자, 사만 제일풍님, 어, 동장 탈출 축하드리고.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라르손은 패치된 거랑 뭐 사-, 상관없을 것 같아요, 시세. 패치 때문이 아니라 지금, 어, 수수료 이벤트 하면은 시세 오, 어, 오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다 오르니까 그것 때문에 오르겠죠.
'Cause I get attention.
<clears throat>
Don't turn me
허정무가 나는 해외에서 뛴지도 몰랐네. 어, 허정무 외국에서 뛰었더라고요. 난 솔직히 몰랐어, 외국에서 뛰었는지.
and I ain't never gonna sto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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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이번엔지 너무 골이 안 들어가. 좀 짜증나. 재미가 없어. 아니, 골키퍼, 심지어 골키퍼 제껴도 안 들어가는데 뭐 빈 골대로도 골을 못 넣는데 애들이. 씨.
And I ain't never gonna stop.
할 맛이 나냐고. 아니, 내가 이 정도인데, 어, 나도 잘 못 넣는데 보통 유저들은, 어, 더 심할 거 아니야. 그럼 더 할 맛 안 날 거 아니야. 홍명보 바르샤도 못 봤다는 얘기는 처음 듣는 얘기인데? 그거 오피, 오피셜인가요? 어, 내피셜 아니야? 처음 듣는 얘기인데?
As I can be. Why isn't it enough to be faithful and also be the hit?
검색 한번, 이, 이 판 끝나고 검색 한번 해볼게요. 어, 홍명보 바르샤.
Down to you and me uptown, dancing all around till the disco ball pops. But I have to be me, and everyone can see your anger is misplaced.
자자자자자자.
Gonna tell
아, 아깝다.
Don't hate me 'cause I get attention. Don't turn me into what I'm not. I have to be me twenty-four seven.
홍명보 유벤투스도 있어. 어, 다 나오네. 뭐 홍명보 바르샤 유벤투스 뭐 다 나오네. 다 나와. 어. 자, 끝나. 이거 한번 검색 한번 해볼게. 자, 주인분 팀 잘 쓰.